암살, 잠입, 액션, 알피지, 여기에 수준 높은 스토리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게임 뭐가 있지 생각해보면은 바로 어쌔신크리드 시리즈가 제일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공교롭게도 포르자 모터스포트와 동시 출시되었기 때문에 스팟라이트는 조금은 덜 받았을지언정 그 존재감만큼은 확보했던 어쌔신크리드 시리즈의 신작 어쌔신크리드 미라지를 드디어 플레이해봤습니다. 사실 저도 예약 구매까지 해뒀었지만 같은 회사 친구 게임 더 그룹 모터페스트를 하느라, 그리고 포르자 모터스포트를 하느라 이제 와서야 즐겨보게 되었다는 점. 그런데 한두 달 만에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이랍시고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해버려서 신선한 후우화된 기분이 난 점 등등 여러 사연이 겹쳐버린 게임이기도 합니다. 아무튼간에 어쌔신크리드 시리즈 작품들은 거의 다 해본 정도를 넘어서 다회차 정주행은 기본으로 해볼 정도로 좋아하는 유저로서 이번 신작 미라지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했는데요. 사실 전작 발할라가 개인적으로는 살짝 별로였기 때문에 한층 더 기대하는 바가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좋아하는 시리즈 작품의 신작 어쌔신크리드 미라지를 즐겨보고 난 뒤에 느낀 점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훌륭한 기획 의도, 변하지 않는 맛. 저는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잘해주셨습니다 라는 말을 이 게임에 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즘 새로운 기술이다, 새로운 시도다, 사상이다, 더 다양한 유저를 끌어오겠다 하며 게임의 정체성을 뭉개버리질 않나, 중요한 부분을 다 놓치질 않나, 우리가 알던 게임의 이름의 값어치를 훼손하는 경우, 값어치를 하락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번 작품 미라지에서는 어쌔신크리드가 지녀왔던 그 정체성 자체는 전혀 훼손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의미 없이 크기만 큰 형태의 오픈 월드를 지향하고 파쿠르와 암살, 잠입이라는 근본을 되찾고자 했다는 기획 의도를 듣고서는 어찌나 감사하던지 정가를 주고 구매한 것에 후회심이 단 일도 들지 않았습니다. 여기다가 전작 발할라에서 상당히 아쉬운 포인트로 손꼽혔던 암살 과정에서의 디테일, 즉 풀숲에서 적을 유인하여 암살하면은 발할라는 그냥 풀숲이다 치고 암살, 아무튼 안 보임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미라지에서는 상대방을 끌고 들어와서 암살하거나 암살 후 입을 막고 숨기는 모션, 암살 후 건물 아래로 밀어버리는 모션 등등 암살 부문에서의 디테일을 상당히 잘 살려준 한층 더 암살다운 암살을 즐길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물론 이런 몇몇 디테일을 제외하고는 정말 변하지 않는 맛, 비판적인 시각으로 말하자면 발전이 없는 상태긴 합니다. 어쌔신크리드 시리즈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어? 이거 그냥 전에 했던 이건데 그건데 라며 게임 플레이의 진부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 이 점이 오히려 고마웠습니다. 좀 티엠아이긴 하지만 유비소프트 자체 내부 상황이 썩 좋지 못한 와중에 분명 혁신, 레볼루션 하며 새로움 또는 역전을 노릴 한방을 시도하고 싶었을 텐데 게임의 근본, 정체성을 되찾고 지켜주었다는 것, 그 결과물 반응이 그리 달갑지만은 못한 상태더라도 속된 말로 저 깊은 심연으로 들어가는 일명 관짝행 급행열차를 탄 게임이 돼주지 않았다는 점에서 정말 큰 감사함과 응원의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어쌔신크리드다움을 강조해주는 새로운 시스템들의 훌륭한 적용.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대단합니다. 그래요, 우리는 바로 이런 걸 원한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소매치기 시스템인데 단순히 상대방의 돈과 재화만 훔치는 것이 아닌 중요 물품이나 열쇠 꾸러미 등등 퀘스트 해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물품들도 훔칠 수 있다는 점, 그 중요도에 따라 소매치기 난이도가 다른 점은 이 게임의 정체성을 한층 더 확고하게 해주는 멋진 장치 그 자체였습니다. 적을 죽이고 물건을 챙긴다 해서 적을 죽이지 않고도 물건을 챙길 수 있다로 선택지가 추가되었다는 점, 게다가 이 방식이 적극 권장된다는 점은 정말 박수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진짜 진짜 어쌔신크리드 다워졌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시스템이 더 있는데 바로 군중 속에 녹아들기, 대화 엿듣기 시스템입니다. 매번 숨어진 건지 의구심이 드는 풀숲에만 숨어서 돌아다니다가 이젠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서는 자연스럽게 숨을 수 있는 선택지가 더 넓어졌다는 것, 이로 인해 공략 방법도 더 다양해졌다는 것은 매우 고무적이고 흥분스러운 부분이었으며, 대화를 엿듣는 건 전부터 있긴 했었지만 이렇게 구체화된 적이 없었던지라 한층 더 몰입감과 긴장감을 자극해주는 요소였습니다. 이 외에도 토큰을 사용하여 엔피씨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과 새로운 도구들도 한층 더 암살에 특화된 것을 보자면은 어쌔신크리드가 어쌔신크리드 다워졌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세 번째, 그래픽과 사운드는 정상적인 것에 대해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픽과 사운드 부분에서의 비약적 발전을 기대하셨다면 실망이 크시겠지만 기대를 안 하셨다면 괜찮을 거라 장담합니다. 아직 디테일하게 비교하며 살펴본 것은 아니지만 체감상 게임 플레이하고 보고 듣고 느낀 점을 토대로 말씀드리자면 변경점이 있긴 한 걸까 싶을 정도로 거의 그대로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어쌔신크리드 오리진 이후로 큰 변경점이 없었던지라 다르게 말하자면 오리진 때 정말 감명이 깊어서 오디세이, 발할라 등등 그 후속작들에게서 큰 감동을 받기가 힘들었을 뿐이지 매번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미라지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뭐가 좋아졌고 달라졌는지 체감을 하기 힘들 뿐이지 나빠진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아쉽고 그동안 뭐했니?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신개념 그래픽을 보여주려다가 최적화를 묵사발낸 게임들보다는 훨씬 좋은 선택과 집중 전략을 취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몰입감을 전혀 느낄 수 없는 스토리 구조. 우리가 어쌔신 크리드를 좋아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잠입, 암살 플레이를 좋아하고 재밌어서, 시간여행, 세계여행을 떠난 듯한 느낌을 즐길 수 있어서, 캐릭터 키우는 맛이 좋아서 등등 다양한 이유가 존재하겠지만 전 스토리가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 미라지에서는 그 스토리를 상당히 신경 써주지 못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거의 버린 게 아닐까 싶을 지경입니다. 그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기에 앞서서 우리는 전작들 오리진이나 오디세이, 발할라 등등을 살펴봐야 합니다. 전작들의 이야기는 가족, 연인 또는 친구, 하물며 어린 시절부터 도움을 주고받았던 가까운 사람들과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걸 왜 보여줄까요? 단순히 플레이 타임을 늘리려고? 아닙니다. 게임 시작을 그들과 관련된 퀘스트를 여러 수행하게 하며 그들과의 관계의 중요성, 연결고리, 우리가 보지 못한 성장 과정을 보여주고 더 나아가 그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나는 어떤 생각을 가진 캐릭터인지를 표출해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오리진에서는 가장 친한 친구가 죽었을 때 우리도 같이 분노하며 잔인한 복수를 이루어냈고, 발할라에서는 개똥 같은 상황이 연속되지만서도 끝까지 참고 견디며 형을 도우려 했고, 오디세이는 하... 나를 따라서 먼 곳까지 같이 와준 꼬마아이가 죽어있는 것을 봤을 때는 플레이하는 저조차도 실제로 눈물이 나며 실제 분노 조절 실패로 인해 같은 팀 엔피씨건 적이건 뭐건 간에 전부 다 칼로 썰어버렸던 기억까지 날 정도로 스토리 흐름상에 깊은 몰입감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이 부분은 다 짚고 넘어가자면 너무 길어질 것만 같아서 다음에 제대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전작들은 주인공인 내가 왜 결사단원이나 불리우는 자들을 죽이게 되었는지, 어쩌다가 그들에게 도달하게 되었는지, 어쩌다가 그들과 대립하는 상황이 되었고, 어쩌다가 이 사람을 돕고 저 사람을 싫어하게 되었는지 등등 주인공을 둘러싼 수많은 인물 관계와 상황을 공감할 수 있게 최소한 납득이 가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미라지는 달랐습니다. 불우한 환경에서의 시작은 그럴 수 있다 치고 절친한 동료들의 가벼운 의뢰를 수락하는 방식의 스토리 시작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뭘 훔치고 갑자기 죽이더니 호다닥 도망치고 잡혔는데 그 수라장에서 어떻게 무사히 도망쳐 나온 건지, 무사히 도망친 이후 그동안의 뭔 심경의 변화를 겪었고 어떤 과정 끝에 이 단원에 들어오게 되었는지, 그동안의 메인 배경이 되는 세상의 정세의 흐름 등등 그런 과정 설명 일도 없이 삼류 드라마 마냥 육 개월 뒤, 일 년 뒤, 이십 년 뒤 이러고 있질 않나, 마스터라고 부르고 있질 않나, 진짜 마스터 마스터 하는 게 세상 듣기 이렇게 싫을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처참했던 점은 주요 빌런들의 스토리가 거의 없다시피 했다는 점인데요. 어떤 드라마나 영화를 보더라도 빌런 또한 그렇게 타락한 이유가 존재하고 빌런이 매력적이야 주인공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된다 라는 사실 또한 거의 공식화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미라지에서는 주인공과 결사단원의 관계도 없다시피, 아니 그냥 위에서 죽이라니까 죽이러 가는 A급 부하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닐 뿐더러 빌런을 죽일 때도 죽고 나서 남기는 말들도 뭐 하나 감명 깊지도 후련하지도 그냥 이게 뭐 하는 거지 싶은 느낌만 들었습니다. 전작들을 보세요. 그 빌런들은 주인공에 가까운 사람 누군가를 해하였거나 주인공이 어릴 때부터 살아왔던 마을을 통째로 부셨거나 어쩔 수 없이 모종의 사건과 절박한 좌절로 인해 악에 받쳐서 그런 위치에 서게 되었거나 등등 잔혹한 스토리, 씁쓸한 스토리 등등 그들도 나름만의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주인공인 우리가 그 빌런을 처형했을 때 속이 시원하던 안식을 빌어주던 의구심을 가지던 플레이어 우리 스스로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짜임새 있는 스토리를 보여줬단 말입니다. 하지만 미라지는 진짜 이런 거 거의 없이 A가 야 얘 나쁜 놈이다 죽여라 하면은 주인공이 응? 하고 죽여서는 잘했지 끼기기, B가 아니 얘도 나쁜 놈이었어 죽어야 해 하니까 주인공이 오 나도 의심하고 있었어 죽일게. 진짜 내가 왜 주인공인지도 모르겠고 그 빌런이 왜 죽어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빌런을 밝혀내는 과정도 심심하고 아 아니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감흥이 없습니다. 그 과정이. 여기다가 진짜 메인 빌런을 잡아도 음? 잡았네? 그래서 다음은 누구지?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 스토리 구조, 개연, 흐름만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이런 류의 게임, 특히 유비소프트 게임들을 할 때 스토리를 진짜 곱씹는, 아니 놓친 게 있나 엔피씨한테 다시 말 걸어서 확인할 만큼 등장인물, 얽힌 관계, 시대 배경과 정세, 문화 등등 다 음미하면서 즐기는 타입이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와 진짜 이번 스토리는 시작과 중간, 끝 모두 좋게 말해서 밍밍한, 나쁘게 말하자면은 그래서 어쩌라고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중간중간 등장하는 문서들과 서류들, 뭐 각종 자료들 다 찾으면서 읽으면서 해도 이렇습니다. 혹시나 뭐 놓친 게 있을까 해서 어울리기 하면 다른 스토리가 나오나 해서 마을 입구 모임까지 다 봤던 유저로서 이번 스토리 구조는 정말 역대급 최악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전반적으로 어려워진 게임 난이도. 도저히 못 깨겠어요. 도야저의 공략맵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다만 그동안의 어쌔신크리드 시리즈 중에서 제일 어렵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은 다른 어쌔신크리드 작품들은 일 대 다수 싸움이 그나마 원활했기 때문에 더욱 대비되어 보이는 현상일 수도 있겠지만, 미라지에서는 일 대 다수 싸움은 그냥 죽고 싶다는 신호이며 중장갑 병사에게 잘못 걸리거나 맞으면은 가진 물약을 다 먹어야 할 지경이었습니다. 여기다가 소비 아이템을 충전하기가 퀘스트 도중에 원활하지 않아 체력 관리에 상당한 공을 들여야 했으며, 특정 스킬 해금 전까지는 자동 체력 회복이 없어서 진짜 암살밖에 답이 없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오히려 보스전이 제일 쉽지 않았나 싶은데요. 병사들과의 전투는 끔찍하리만큼 어렵고 아팠지만 보스는 암살로 일 초 만에 사망 또는 연막 피우고 다섯 대 때리고 오 초 만에 사망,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었던지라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이 외에도 병사들의 추적이 더 매서워졌고 일반 시민이 보인 데서 전투를 벌이다가는 수배까지 붙어버리기 때문에 전반적인 난이도가 꽤 어려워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영상 끝을 단점으로 끝내서 그렇지 개인적으로 간만에 집중력 있게, 나쁜 말로는 중독성 있게 즐겨볼 수 있었던 게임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어쌔신크리드의 매력은 잘 보존해준 바그다드라는 새로운 배경으로 펼쳐지는 모험 이야기 자체는 매우 신선했고 흥미로웠기 때문에 만족도 자체는 높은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만족스러웠으면 거의 대부분의 유저가 보지 않는 코덱스 창에서 실제 역사적 배경을 하나하나 읽는 것을 넘어서 이 게임을 하다 보니 아랍어까지 배우고 싶어져서는 공부할 책까지 구매를 했을까 싶을 지경입니다. 여기다 시대적, 역사적 배경도 상당히 매력적이고 파쿠르하는 맛, 암살, 잠입, 교란하는 맛은 절정에 달았으며 좋은 아이템 파밍하느라 메이플 스토리처럼 플레이했던 오디세이를 기억하면은 아이템에 대한 부담은 덜어두고 이야기 흐름과 배경을 즐길 수 있었던 게임이었던 것은 맞습니다. 다만 스토리 전개 과정이 정말 너무 아쉽다 못해 원래 어쌔신크리드 시리즈 스토리 쓰시던 작가님들이 유비소프트 자금난 상황 때 권고사직이라도 당하신 건가 의문점이 들 정도로 처참했기 때문에 아쉽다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짤막하게 요약해보자면은 어쌔신크리드 본연의 장점을 더욱 극대화하고 기존의 것들을 또한 잘 유지했다는 점, 무리한 변화를 꾀하지 않았다는 점은 정말 극찬받아 마땅하겠지만 몰입감을 느낄 수 없는 스토리, 어쌔신크리드 시리즈 작품들을 즐겨오셨다면 그러려니 납득하시겠지만 미라지를 첫 작품으로 즐기셨다면 왜 손가락을 자르는 건지, 이 단어는 뭔지 등등 이해할 수 없는 불친절한 스토리 진행이 상당히 아쉬운 작품이었다고 결론 지으며, 다음 작품은 한층 더 스토리를 신경 써준 멋진 작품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재미있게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게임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